오늘 살펴볼 곳은 동탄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대방디에트르 상가입니다. 좌측편에 보이는 건물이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건물 전체를 임대로 사용하게 되며 이 건물 지하에는 메가박스 일곱 개관이 입점하게 됩니다. 그럼 상가를 더욱 가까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건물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되겠으며 지금 보시는 곳이 상가 D동이 되겠습니다. 도면을 살펴보게 되면 삼성 에스디아이 건물에서 가장 접근성이 좋은 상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D동과 같은 경우에는 스타벅스와 올리브영에서 각각 오십 평과 구십 평을 사용하기로 협의 중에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이 확정되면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동에서 실제로 운영을 하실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호실을 포함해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영상 우측에 보이는 곳은 현재 공사 중이지만 십이월 달이 되면 공원으로 조성될 공간입니다. 지금 좌측편으로 보이는 상가 호실이 스타벅스와 협의 중에 있는 상가입니다. 상가 앞으로 공원이 조성되며 추후에는 동탄역까지 지하로 갈 수 있는 보행로 출구도 설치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올리브영에서 오십 평을 사용하기로 협의 중인 호실입니다. 스타벅스와 올리브영은 대로변에서도 노출이 되면서 공원과 접해 있는 상가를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좌측에 보이는 곳이 상가 A동이 되겠으며 여기 호실은 다른 상가와는 다르게 층고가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실제로 재보지는 못했지만 팔 미터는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호실은 트레비어라는 수제맥주 매장에서 백삼십오 평을 사용하기로 협의 중에 있는 호실입니다. 아파트 중앙광장에 위치한 곳이며 영화를 보고 나오시는 분들이나 인근에서 거주하시거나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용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마트에서 이백구십 평을 사용하기로 얘기 중인 호실입니다. 주변에서 가장 큰 마트이며 인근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많이 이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